제이 예식 다음 금요일. 오늘 본 말씀은 마태복음 구 장 십사 절부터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저희와 바리사이들은 단식을 많이 하는데 스승님의 제자들은 어찌하여 단식하지 않습니까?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님께 다가와 묻습니다. 악이라는 존재는 일반적으로 그 말 자체로 볼 때 서로를 갈라놓고 분리시키는 성질이 있지만 다른 측면으로 악한 것들 사이에 동질성이 나타난다면 서로 뭉치려는 성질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요한의 제자들은 자신들의 말 속에서 바리사이들의 단식과 같은 방향성을 가지고 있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들이 단식을 하지 않는 것을 지적합니다. 교부들의 문헌을 보게 되면 요한의 제자들의 마음속에는 단순히 예수님의 제자들의 단식 유무보다는 시샘과 질투가 내재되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자신들과 율법에 능통한 이들도 단식을 행하는데 많은 것들을 가르치는 당신과 당신의 제자들은 그것들에 대해 아무런 행위도 보여주지 않는 것을 묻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질문을 역으로 해석하고 되묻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당신들은 진정한 단식을 하고 있습니까? 그러한 단식이 진정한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것입니까? 아니면 거룩한 분이 아닌 인간의 마음에 들기 위해 단지 율법을 지키기 위해서 행하고 있는 것입니까? 우리는 이러한 질문에 대해 오늘 제일 독서의 이사야서를 다시금 눈여겨보아야 할 것입니다. 내가 좋아하는 단식은 이런 것이 아니겠느냐. 불의한 결박을 풀어주고 멍에줄을 끌어주는 것, 억압받는 이들을 자유롭게 내보내고 모든 멍에를 부숴버리는 것이다. 네 양식을 굶주린 이와 함께 나누고. 하느님께서 원하시는 단식의 정신은 단순히 그것을 지키는 것에 중점을 두는 것이 아닌 정의와 사랑의 계명을 이행하는 데 있음을 우리는 이사야서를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한편 빛으로 다가오신 예수님과 함께 있을 때는 단식의 괴로움보다는 오히려 혼인잔치의 자녀로서 기쁘고 즐거워함이 더 올바른 것임을 강조하십니다.
이러한 점을 요한의 제자들은 아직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어서 의심과 질투의 눈으로 예수님을 바라보고 있는지 모릅니다. 오늘 우리가 사순시기에 행하는 단식을 통해 진정한 하느님의 마음이 우리와 함께 머무르시기를 청해야겠고, 그것으로부터 오는 주님의 빛을 감사해하며 기뻐하는 하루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묵상 주제는 나는 기도와 단식을 통해 주님과 일치를 이루고 있나요? 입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저희가 단식의 참 의미를 깨달아 의무가 아닌 자발적인 실천으로 당신 수난 여정에 동참하게 하소서. 그리하여 이 사순시기 동안 꾸준한 단식을 통해 저희가 영적으로 더욱 튼튼하여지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오늘은 간식비를 아껴 어려운 이웃을 도웁시다.